온 가족 여러분, 75년 전 오늘 모두가 평화로운 그런 시간대에 북한의 무력 남침으로 시작된 6.25 전쟁은 우리 민족 최대의 비극이 되었습니다. 1129일에 걸친 전쟁에서 국군과 유엔군 17만 5천여 명이 전사하고 2만 8천여 명이 실종되었습니다. 아울러 여성과 어린이들을 포함한 수백만 명의 목숨이 잃었거나 부상으로 희생되었으며 천만여 명의 국민이 이산의 아픔을 겪었습니다. 전쟁 결과 또한 참혹했습니다. 국가의 기반 시설과 산업시설이 파괴되었고 국민들이 애써 가꿔온 삶의 터전은 잿더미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국민은 모든 것이 무너진 처참한 상황에서 나라를 다시 일으켜 도움을 받는 나라에서 도움을 주는 나라가 되었으며 반도체, 모빌리티 등 첨단 산업 분야에서 세계를 선도하는 세계 10위권의 경제 강국이 되었습니다.